품질의 함정. 사업을 하다 보면 가끔 억울해서 잠이 안 올 때가 있으시죠? 내 상품이 경쟁사보다 품질은 훨씬 좋은데 왜 사람들은 저 비싼 물건만 살까? 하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객들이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고객들의 뇌가 그렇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억울함을 풀어드릴 뇌과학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 가격표의 마법. 먼저 사업가라면 꼭 알아야 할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공대 연구팀이 진행한 유명한 와인 실험인데요. 상황은 이렇습니다. 연구팀은 사람들에게 똑같은 오천 원짜리 와인을 제공했습니다. 한 번은 오천 원짜리라고 말하고 다른 한 번은 이거 백만 원짜리 최고급입니다 라고 소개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참가자들은 백만 원짜리라고 했을 때 혀가 아니라 뇌에서 먼저 반응했습니다. 쾌락을 느끼는 신경이 진짜로 반짝하고 켜진 겁니다. 심지어 맛이 훨씬 풍부하고 깊다며 극찬까지 쏟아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고객에게 가격은 단순한 지출 숫자가 아닙니다. 가격 그 자체가 품질의 일부이자 뇌가 느끼는 맛이 된다는 겁니다. 혹시 싸게 팔면 많이 팔리겠지라고 생각하시나요? 브랜딩 관점에서 보면 그건 오히려 고객에게 이건 맛없는 와인입니다 라고 광고하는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 스토리를 사는 사람들. 자, 이제 시선을 예술계로 옮겨보겠습니다. 제품만 좋으면 알아서 팔린다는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클래식계의 전설 디누 리파티라는 피아니스트가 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뒤 숨겨진 유작을 발견했다며 앨범이 나온 적이 있었죠. 평론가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역시 전설은 다르다. 터치에서 고귀한 기품이 느껴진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연주는 이름 없는 무명 연주자의 곡이었던 거죠. 그때 전문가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사과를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진실을 알자마자 다시 들으니 좀 깊이가 없네라며 태연하게 말을 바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인사이트는 명확합니다. 사람들은 귀로 음악을 듣는 게 아닙니다. 전설적인 스토리와 명성을 듣는 겁니다. 대표님의 상품에도 이런 배경음악이 깔려 있나요? 아무리 좋은 제품도 그 뒤에 매력적인 스토리가 없다면 고객의 뇌에는 그저 그런 무명 연주자로 인식될 뿐입니다. 세 번째 비밀, 뇌의 게으름을 이용하라. 이번에는 우리가 매일 가는 마트 진열대로 가보겠습니다. 고객들이 우리 상세 페이지를 꼼꼼히 읽어줄 거라 기대하시나요? 안타깝게도 고객의 뇌는 생각보다 훨씬 게으릅니다. 진열대에 유기농, 천연 이런 단어 하나만 붙어 있으면 고객들은 가격표도 안 보고 집어듭니다.
반면 화학, 인공 같은 단어는 본능적으로 피하고요. 미네소타 대학교 연구팀은 이걸 뇌의 단순화 본능이라고 부릅니다. 성분표를 따지는 건 피곤하니 그냥 딱지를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자연은 좋은 것, 인공은 나쁜 것. 사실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말이 안 되죠. 농약을 안 쓴 식물이 벌레를 막으려고 스스로 독을 뿜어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고객은 그런 복잡한 진실보다 단순한 안심을 원합니다. 대표님의 브랜드는 어떤가요? 고객에게 구구절절 설명을 늘어놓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거 하나면 안전합니다 라는 확실한 안심을 주고 계신가요? 잘 팔리는 브랜드는 언제나 고객의 고민을 덜어주는 쪽에 서 있습니다. 네 번째 비밀, 이득보다 강력한 손실의 공포. 마지막으로 당장 마케팅 문구를 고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뇌는 돈을 벌 때보다 돈을 잃을 때 이 배 더 큰 고통을 느낍니다. 뉴욕대 연구팀이 밝혀낸 손실 혐오라는 본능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힘들게 야근해서 번 백만 원과 길 가다 주운 백만 원. 액수는 같지만 내 월급 백만 원을 잃어버렸을 때의 충격은 주운 돈을 쓸 때의 기쁨보다 훨씬 큽니다. 이 심리를 비즈니스에 적용해 보세요. 이 제품을 사면 피부가 좋아집니다 라고 이득을 말하는 것보다 더 강력한 건 이겁니다. 지금 관리하지 않으면 내년엔 이 배 더 늙어 보일 수 있습니다. 고객은 무언가를 얻고 싶은 마음보다 지금 가진 젊음, 시간, 돈을 잃고 싶지 않은 공포에 더 빠르게 지갑을 엽니다. 우리 브랜드가 고객의 어떤 손실을 막아줄 수 있는지 그걸 이야기하셔야 합니다. 결말, 뇌를 공략하는 전략가가 되어라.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객의 뇌는 가격표에 반응하고 스토리에 혹하고 손해보는 걸 끔찍이 싫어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보며 사람들 참 단순하네 하고 웃어넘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업을 하는 우리에게 이건 단순한 유머가 아닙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죠. 제가 브랜딩을 하면서 늘 안타까운 게 그겁니다. 정말 좋은 제품을 만들어 놓고도 이 뇌의 작동 원리를 몰라서 외면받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 품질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 품질을 고객이 느끼게 하려면 설계가 필요합니다. 비싼 가격표로 가치를 높이고 매력적인 스토리로 포장하고 고객의 불안과 손실을 막아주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 이건 속임수가 아닙니다. 고객의 뇌가 우리 브랜드를 매력적이다라고 느끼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제 제품만 들여다보지 마시고 고객의 뇌를 들여다보세요. 내 브랜드는 고객의 뇌를 즐겁게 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답을 찾으신다면 대표님의 브랜드는 더 이상 가격 경쟁에 휘둘리지 않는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갖게 될 겁니다.